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인천을 달구었던 이슈를 짚어보는 NIB 핫이슈입니다. 오늘 이하영 기자 나와 있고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하영 기자, 인천시가 쓰레기 발생지 처리 원칙을 들면서 2025년까지 이 수도권 매립지 종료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자체 매립지와 소각장 건설 계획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주민들의 반발이 계속 제기되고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특히 중구 남항소각장 건설에 대한 주민 반대가 지속되고 있고 미추홀구와 연수구 주민들이 강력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남항 소각장은 사실 중구인데 왜 미추홀구와 연수구 인근 지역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는 건가요?
네, 소각장 행정구역은 중구이지만 중구 끝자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연수구 옥련동과 미추홀구 용현동 그리고 학익동 등이 접해 있는데요.
네.
특히 미추홀구 용현동과 학익동 쪽은 최근 주거단지가 형성되고 있는 곳입니다. 주민들은 소각장에 대한 피해를 우려하고 있고 이에 대해 지난 주말에는 남항 소각장을 반대하는 차량 시위도 벌였습니다. 리포트 영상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길게 늘어선 차량들이 하나둘 아파트 단지를 벗어납니다. 차량 보닛엔 남항 소각장 즉각 철회, 30만 주민 코앞에 남항 쓰레기 소각장을 반대한다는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인천 지역 각지에서 출발한 36대의 차량들은 도심을 지나 어느새 인천시청 앞에 도착해 광장을 뱅뱅 돕니다. 남항 소각장을 반대하는 미추홀구와 연수구 주민들이 주도한 차량 침묵 시위입니다.
중구 남항 근린공원에 소각장을 설치하겠다고 예비 후보지로 선정이 돼서 저희 주민들이 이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의사 표현을 좀 전달하기 위해서.
지난해 말 인천시가 소각장 후보지로 중구 남항 소각장을 지목하자 미추홀구와 연수구에 거주하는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소각장의 행정구역은 중구지만 인근의 주거단지가 밀집해 있는 미추홀구와 연수구 주민들이 피해를 볼 것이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주민들은 바닷가 바람의 영향으로 해당 지역 주민들이 소각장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민들과 한마디 협의도 없이 소각장으로 선정한 것은 인천시의 불통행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주민 수렴 과정을 거치지 않고 절차가 무시됐죠. 그런 다음에 선출된 인천시장님께서 입지 선정위원회가 준비되도 않는 상황에서 먼저 우선적으로 시장님께서 어느 지역이다, 남양 소각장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그 자체가 사실은 잘못된 부분이거든요.
중구 남항 소각장에 대한 주민 반대가 거세지자 지난 9일 인천시가 시민청원에 대한 답변을 내놨지만 군구가 합의해 대안을 제시하라는 시의 답변은 주민들의 마음을 돌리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주민들은 남항 소각장에 반대하는 2차 시민청원을 개시했고 청원 나흘 만에 동의자 수는 1,200명을 넘기고 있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
네, 영상 보고 왔는데요. 이런 시민들의 반대에 대해서 인천시는 좀 어떤 입장을 고수하고 있었나요?
네, 인천시는 단호합니다. 시민청원 답변을 통해서도 이 소각장 신설은 필요하다는 의견을 전달했는데요.
네.
이후 주민들을 위해서 소각장 안전성에 대한 전문가 토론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또 지난 15일에는 기자 간담회에서 박남춘 인천시장이 소각장 관련 절차를 7월 중에 마무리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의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정무적, 뭐 하여튼 실무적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오래 끌 생각이 없어요. 오래 끌지 않고 한 7월 중엔 이제 좀 결론을 내고 행정적 절차를 진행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인천시의 입장 듣고 왔습니다. 이에 대한 주민들의 반응 좀 어떤가요?
네, 주민들은 여전히 반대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기자회견도 열고 구청장과 지역 국회의원 사무소에 근조안을 보내는 등 반대 의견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네.
인천시가 7월 안으로 소각장 관련 절차를 마무리하겠다고 밝혔는데 주민 반발이 거센 상황에서 원활하게 전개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 쓰레기 처리 시설은 우리 생활의 필수적인 만큼 이 시와 지역 주민들 간의 갈등을 잘 해결하고 원만한 대안을 찾길 기대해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하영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K바이오 랩허브 유치에 관한 소식입니다. 지난 10일 국회에서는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와 시도지사 간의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남춘 인천시장은 인천이 아시아 백신 허브로 조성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0일 국회에서 열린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와 시도지사 간의 간담회, 민주당에선 송영길 당대표와 윤호중 원내대표, 윤관석 사무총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박남춘 시장은 인천이 아시아 백신 허브로 조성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인천은 국내 바이오 관련 대기업이 송도에 입주했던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박 시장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모더나 백신 위탁 생산과 셀트리온의 치료제는 새로운 바이오 산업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인천은 바이오 산업을 코로나 이후의 미래 산업 동력으로 더욱 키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K바이오 랩허브 송도 유치 건의를 우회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인천은 그 위기가 곧 기회라는 다짐을 가지고 이 전환점을 발판 삼아서 바이오 산업을 코로나 이후의 미래 성장 동력 산업으로 지금 더욱 키워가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중앙당 차원에서 우리 관련 인프라 구축 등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K바이오 랩허브는 중소벤처기업부가 총 사업비 3,350억 원을 들여 추진 중인 바이오 창업기업 육성 사업입니다. 이곳에선 신약 개발부터 시제품 생산까지 한 공간에서 가능한 플랫폼을 구축하는 게 목표입니다. 현재 인천과 대전, 충북 등 12개 지자체가 유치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박남춘 시장은 이 밖에도 2025년 수도권 매립지 종료를 강조하면서 인천시가 추진하는 친환경 자원순환 정책에 각 시도가 동참해 주길 호소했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
영종에서 신도와 강화, 개성을 잇는 서해평화도로는 단계적으로 건설할 계획인데요. 최근 주민 설명회를 연 1단계 구간은 9월 착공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신도에서 강화를 잇는 2단계 구간은 국도 지정이 좌절되면서 난항이 예상됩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영종도에서 신도를 잇는 서해평화도로 1단계 구간입니다. 공항 신도시에서 진입하면 바로 주탑 2개가 나타나고 2차선 도로가 신도까지 이어집니다. 서해평화도로 1단계 공사가 주민설명회를 시작으로 오는 9월 착공할 예정입니다.
5월부터 본 공사가 착공되게 되어 있습니다. 2025년 12월에 공사 준공을 하겠습니다. 명품 교량을 좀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서해평화도로는 2단계로 강화까지 연장되고 향후 북한 개성까지 잇는다는 구상입니다. 1단계 사업이 순항하고 있지만 2단계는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인천시는 영종에서 강화까지 35.2km 구간에 대해 국도 지정을 정부에 건의했지만 기재부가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잔액이 많이 남았습니다.
신목에서 신도가는 다리를 지금 놓고 있습니다. 만들고 있어요. 참 반가운 일입니다. 근데 이게 서해 남북 평화도로예요.
네.
그럼 2차로 1단계 말고 2단계에서 신도에서 강화까지 지금 검토하고 계신가요?
기재부에서 반대해가지고 국도 지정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접경 지역이든 아니면 또 추가적으로 국도 지정이라든지 그걸 좀 다각적으로 검토해서 어쨌든 빨리 강화도가 우리 인천하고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예.
배준영 의원실은 서해평화도로 1단계 공사가 9월 착공해 정상 추진될 수 있도록 기재부에 내년도 국비 100억 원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계획대로 추진되면 1단계 구간은 2025년 12월 준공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2030년 준공 목표로 추진된 신도 강화간 2단계 구간은 방향타를 상실하면서 사업 추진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BTV 뉴스 이영구입니다.
연수구와 서구 등 인천 일부 지역에서만 누릴 수 있었던 공공배달 서비스 배달 이음이 7월부터 인천 전역에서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배달 음식도 인천이음 플랫폼을 통해 10% 캐시백과 가맹점 자체 할인 등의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가맹점도 민간 배달앱의 3분의 1의 수수료로 부담을 덜 수 있게 됐습니다. 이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7월부터 인천 어디에서나 공공배달 서비스 배달 이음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14일 인천시는 지역 10개 군구와 함께 배달이음 활성화 협약을 체결했고 10개 군구는 지역경제 활성화와 공동체 강화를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로써 연수구와 서구 등 일부 지역에서만 운영해오던 배달 서비스가 인천 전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좀 뜻깊은 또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7월부터 우리가 개시 예정인 인천이음 공공배달 서비스 플랫폼 우리 배달이음 활성화를 위한 협약에 동참해 주신 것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립니다.
배달이음은 150만 명의 인천 시민들이 사용하고 있는 인천 이음 플랫폼 내 공공배달 서비스입니다. 인천 이음을 통해 누구나 손쉽게 결제할 수 있고 배달 음식도 10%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혜택 플러스 가맹점에서 주문하면 가맹점 자체 할인 3에서 7%와 각종 쿠폰 혜택도 제공됩니다.
배달 우리 이음 서비스가 이제 활성화되면 중개 수수료 절감으로 이제 소상공인들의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제 남은 것은 많은 업체들이 여기에 등록할 수 있도록 이제 해주시는 거예요.
가맹점은 4에서 5%의 결제, 중개 수수료 외에 별도의 수수료나 광고료 없이 입점할 수 있습니다. 민간 배달앱의 경우 최대 수수료가 18%인 점을 감안하면 소상공인들에게 배달이음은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시는 배달이음 서비스 확대를 통해 안전하고 안정적인 배달 서비스 문화 조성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
한 주간의 인천을 달구었던 이슈를 짚어보는 NIB 핫이슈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지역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